인생의 자양분은 무엇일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경험과 감정을 통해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인생을 풍요롭게 하고 성장하게 만드는 자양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사랑과 인간관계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는 정서적 안정감을 주고 어려운 시기에 힘이 되어줍니다.
둘째, 꿈과 목표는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합니다. 셋째, 배움과 지식은 인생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지식을 쌓는 과정에서 우리는 세상을 더 넓게 이해하게 됩니다.
넷째, 건강과 웰빙은 인생의 기본적인 자양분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뒷받침되어야만 다른 모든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기 성찰과 성장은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기여와 봉사는 우리의 삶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사회에 기여하는 것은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우리 자신에게도 큰 만족감을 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균형 있게 채워나갈 때 우리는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희망전도사 신종우 교수였습니다.